하나님 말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고요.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을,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함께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가나안 정복전쟁에 갈렙이 승승장구하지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갈렙이 어디를 치지요? 기럇 세벨이라고 하는 땅을 칠 때 조건을 내겁니다. 누구든지 나와 함께 전쟁을 하고 기럇 세벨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있으면 내 딸 악사를 딸로 주겠다, 아내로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누가 나오는 거지요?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가 가서 점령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승리하였고, 그리고 딸 악사를 아내로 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악사가 출가할 때에 십사 절이지요. 악사가 출가할 때에 이제 그에게 청하여, 그러니까 옷니엘에게 청해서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이렇게 악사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딸 키워도 아무 소용없죠. 죽으라고 키워놨는데 시집 갈 때는 아버지 재산 빼가지고 아버지에게 이거 달라고 하자 이래가지고 이미 옷니엘의 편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무엇을 줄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십오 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며, 그 완전히 <laughs> 도둑이죠. 처음에 밭을 주-, 달라고 하자 이래가지고 아버지 밭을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밭 달라고 해서 갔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밭뿐만 아니라 샘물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반응하죠? 갈렙이 단수로 요구했는데 복수로 주세요. 십오 절 보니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그러니까 옷니엘은 전쟁을 한번 이겨가지고 아내도 얻고 재산도 얻고 이, 이렇게 다 얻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사사가 되죠. 초대 사사. 그러니까 전쟁 한번 잘해가지고 이 사람은 뭐 로또 맞은 거예요. 그러면 이 본문을 왜 기록해 놨을까요? 사사기에서 뭐 중요한 사건이 많은데 왜 하필 이 본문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기록했을까요? 이것은 전쟁 승리하면 결혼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쟁에 나왔던 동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옷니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제가 정복하겠습니다라고 했던 동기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셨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정복하겠다고 담대하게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옷니엘의 신앙은 악사가 예뻐서 내가 저 여자랑 살아야 되겠다 하고 전쟁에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에 땅을 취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갈렙의 믿음과 똑같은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봐야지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더 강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시선이 더 강해져야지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필요에 따라서 붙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옷니엘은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봤는데 약속을 바라보지 못했던 사람이 뒤에 또 나오지요. 반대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 유다 지파가 이 땅을 차지하는 장면은 어떻습니까? 십칠 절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가나안 땅을 정복했지요. 근데 불완전한 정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게요, 이 한 구절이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구절이에요. 왜 그러냐면 앞에서 쫓아낼 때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요. 근데 골짜기 주민들은 못 쫓아냈어요. 못 쫓아냈을 때는 뭐라고 돼 있어요? 철병거가 있으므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딱 두고 앞뒤로 아주 대조를 이루면서 쓰고 있는데 쫓아냈을 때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다. 이 말은 어, 산지 주민들에게 갔을 때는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땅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다 이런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뒤에 골짜기 주민이라고 되어 있죠. 골짜기라고 하는 것이 핵심 단어인데 골짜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물이 있어요. 물이 있는 곳에는 뭐가 발달할까요? 문명이 발달한다고요. 사람들이 모여 삽니다. 산지에는 많은 사람이 없어요. 산지는 허허벌판입니다. 정복하기 쉬운 땅이에요. 근데 골짜기로 내려가면 거기에 물이 있고 지금, 지금도 고고학에서 이 메소포타미아 가나안 지역을 파면요, 골짜기 지역에 뭐가 나오냐면 제철소가 나와요. 세계 최초의 철기 문명을 이, 지금 이 지역에서 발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을 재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고, 골짜기로 내려가서 문명이 있는 사람들을 딱 보니까 덩치도 엄청나게 큰 가나안 사람들이 뭐도 가지고 있어요? 철기 문명을 발달시켜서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철병거를 딱 보는 순간 뭐가 희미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산지를 칠 때는 확신을 가지고 쳤는데 철병거를 탁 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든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철병거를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희미해지고 철병거를 보면 하나님의 존재가 희미해지는 것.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이게 바로 철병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사업을 시작했고 사업장을 열었는데 어떻게 보면 다른 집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집은 잘 안 되는 것 같죠. 그럼 하나님의 약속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것인가? 이게 나의 철병거입니다. 저는 안 그럴까요? 저도 요 본문 준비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 찔림을 많이 받았습니다. 만 명 막 이렇게 되는 교회 가면 코로나 기간이라도 항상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면 볼 때마다 <laughs> 뭐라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우리 교회는 언제쯤 저렇게 될까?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 생각으로, 아, 우리 교회도 저렇게 돼야 될 텐데 보면서 그게 제 철병거더라고요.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다른 것을 보는 순간에, 장대한 것을 보는 순간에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희미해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철병거입니다. 오늘 뭐라고 얘기하죠? 유다에게 있어서는 산지 주민들을 쫓아낼 때는 여호와를 신뢰하고 말씀을 신뢰해서 열매를 거두었는데 골짜기로 내려가서 철병거를 보는 순간에 믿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우리에겐 철병거가 없습니까? 오늘 기도하는 중간에, 기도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철병거가 다 깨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그 중에 하나님의 약속을 희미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면 그 하나님 앞에 다 깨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집중해야 돼요. 받은 기도 응답을 더욱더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철병거는 또 무엇일까요? 철병거. 철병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알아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나 곤란한 순간에 죄와 적당히 타협하는 모습들, 이게 우리의 철병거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잘 가다가 내가 넘어가기엔 너무 대단해 보이는 것이 있어요. 도저히 깰 수 없는 것 같은 벽을 만날 때, 그때 우리 적당하게 타협하죠. 아, 이 정도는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는 하나님 앞에 좀 하나님도 봐주시지 않을까? 그게 우리 철병거예요. 그걸 넘어가야 신앙의 새로운 차원이 열리는 것인데 우리는 항상 그걸 못 넘어가지요.
오늘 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다도 철병거를 딱 보는 순간에 도저히 우린 돌도끼 들고 싸우는데 청동기 문화잖아요. 청동 가지고 싸우는데 철을 가지고 막 날카롭게 벼린 칼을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 보니까 와, 이 게임이 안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때 믿음이 흔들리고 약속이 흔들렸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결정적인 순간에, 곤란한 순간에 죄와 타협하는 모습들이 없습니까? 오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이것들을 깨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신뢰하는 것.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셨으므로 저 사람들이 철을 가지고 있든지 총을 가지고 있든지 대포를 가지고 있든지 하나님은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켜야지 철병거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까 회의에 빠집니다. 오늘 기도하는 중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길 바래요. 하나님 주신 말씀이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이, 약속이, 계획이 더욱더 기도 안에서 선명하게 드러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이 순간 나에게 있는 철병거들을 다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힘입어서 약속에 근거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신 축복과 약속들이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